사실 지금 KT가 다시 그 영광을 찾기 위해서는 문제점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내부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제가 거듭 말씀드리는데요. KT는 국가기간 통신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고 SKT와 LG유플러스와는 달리 재벌 대기업 오너 그룹의 주력 계열사가 아니라 그냥 통신 서비스만 담당하고 있는 국민기업이거든요. 오너가 없는. 그러면 거기에 걸맞게 가장 투명하고 모범적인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했고 임직원들의 노동을 존중하고 그다음에 국민들의 통신비 절감이라든지 통신 서비스 공공성 확충에서 있어야 되는데 그런 노력은 없이 그냥 재벌들 따라하게 하고 일부 주주 배당에만 신경을 쓰고 전체 국민 이익은 나몰라라는 그 과정에서 많은 노동자들이 또 구조조정이라든지 노동 탄압, 노조 탄압으로 숨지는 그런, 그래서 죽음의 기업 KT라는 악명까지 지금 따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제대로 통신 서비스 개선이라든지 통신 보안에 투자를 안 해서 대규모 해킹 사태랑 소액 무단 결제 사태까지 발생했거든요. 통신 대기업으로서 또 국민기업으로서 책임 있는 서비스를 진행하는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 첫 번째는. 그다음에 미래 통신 대기업으로서의 기술 기반 리더십 확충에 주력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노동 존중, 소비자 존중 기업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런 크게 세 가지 과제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3인이 다 적임자가 아니다라는 비판도 지금 많이 나옵니다만 현실적으로 3인 중에 그게 가장 근접한 한 분이 뽑히길 바랄 수밖에 없는 것이죠.